예, 파트 투입니다. 지금 우리가 놀라운 사건을 보고 있는데요. 지금 이스라엘을 막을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미국도 안 막고, 미국은 못 막는 게 아니라 막지 않고, 그 다음에 중동에서 브레이크를 걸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Hamas has called for an end to the war in Gaza. 하마스가요, 계속해서 요구해 왔습니다. 하, 가자에서의 종전, the complete withdrawal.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complete withdrawal, 완전한 철수 of Israel troops, 이스라엘 군의 가자 지구에서 완전한 철수. 그 다음에 세 번째가 the unfettered entry of aid, unfettered, 방해받지 않는 원조 물자의 진입. 가자 지구로 방해받지 않는, 방해받지 않는 그 원조 물자가 들어와야 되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가 the exchange of Israel hostages for Palestinian prisoners. 이스라엘 인질들을 교환하는데 팔레스타인 죄수들하고 이스라엘 깜빵에 있는 팔레스타인 죄수들하고의 이 교환. 이 네 가지를 하마스가 계속해서 줄기차게 요구해 왔습니다. 네타냐후 has said, 네타냐후 입장은 뭐냐면요. 그동안에 Israel was willing to end the war. 이스라엘이 뭐뭐 할 의향이 있다. 전쟁을 끝낼 용의가 있습니다. But only if, 뭐뭐 할 경우에만 가능하다는 거죠. Hamas releases all the remaining hostages. 모든 남아있는 인질들을 몽땅 한꺼번에 풀어라 이거죠. 석방시켜라. 두 번째, disarms. 그리고 무장 해제시켜라. 무장 해제. 그 다음에 세 번째, and Gaza is demilitarized. Disarms all the remaining hostages, disarms and Gaza is demilitarized. 여기는 좀 졸렬하게 writing이 되어 있네요. 예, 무장 해제시키고, 예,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가자를, 예, 예, 그, 그, 예, 그러면 가자가, 어, 저, 그, 가자가 비군사화 된다는 거죠. 비군사화 된다. 아, 그 다음에 뒤를 해보겠습니다. 컨디션, 이것은 어떤 조건들이냐면 이것은요. 예, 이스라엘이 이러한 것들은 어떤 조건, Hamas has publicly opposed, 공개적으로 그동안에 계속해서 반대해온, 못 받아들이겠으나 반대해온 조건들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네타냐후는 이스라엘이 종전을 할 의향은 있긴 있는데 단 조건이 뭐냐 하면 하마스가 모든 남아있는 인질들을 석방하고 한꺼번에 석방하고 야금야금 하지, 하지 말고 어, 지금 이 속도로 가면요, 이 페이스로 가면 앞으로 오백 년 후에나 석방 다 할 것 같아요. 좀 심하게 말하면 그 전에 다 돌아가시겠지만은, 예, 그 다음에 두 번째가 disarms, 예, 그리고 disarms and Gaza is demilitarized. 예, 여기는 좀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요, 예, 여기가 여기를 좀 어, 교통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분명히 잘못됐죠. 예, 석방한다. 그 다음에 무장 해제한다.
그 다음에 가자 is 그리고 가자가 비군사화된다. 이거 엉망이죠. 예, 그래서 이쪽은 예, 본문으로 들어가서 어, 저 예, 챗지피티에다가 예, 그 한번 수정을 해보라고 예, 요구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쪽으로 들어가서 보면 음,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은 예, 이쪽이겠네요. 음, 네, 여기입니다. 네, 여기죠. 그래서 여기를요, 음, 챗지피티에서 그냥 proofread 하라고 그러면 예, 교통 정리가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해놨냐면요. But only if Hamas Hamas releases all remaining hostages, disarms and allows Gaza. 아, 그래서 이렇게 writing을 하면 되죠. 하마스가 모든 남아있는 인질들을 석방하고 release, release 석방하고요. 두 번째가 disarm, 예, 무장 해제하고 그 다음에 허용하고 가자가 to be demilitarized, 비군사화 되는 것을 허용하고 이렇게 하마스가 뭐뭐 한다면 세 가지요. 근데 지금 이 본문에서는 뭐가 뭐가 문제냐면 아, 이거요. 하마스가 석방하고 그 다음에 disarms 무장 해제한다까지는 괜찮은데 그 다음에 하마 가자가 is demilitarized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지금 하마스가 주어인데 하마스가 주어인데 가자를 또 주어로 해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버리면 안 되죠. 그래서 다시 한번 예, 어떻게 바꿔야 되냐 하면 예, if Hamas releases all remaining hostages, disarms and allows Gaza to be demilitarized 이렇게요. 이렇게 한다면 가능하다는 거죠. 다음에요. In May, Israel Katz, Israel's Defense Minister, 이스라엘 국방장관이 specifically 구체적으로 협박했습니다. 미스터 Al Haya를 협박했는데 저 chief negotiator 그 수석 협상가에게 하마스 쪽의 수석 협상가한테 에, 구체적으로 특별하게 이제 그 사람을 협박했는데 who is often in Qatar, 이 양반이 자주 카타르에 오는데요. 그 사람을 구체적으로 이름을 거명하면서 협박을 했습니다. 그 오래 살지 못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Israel appeared to try to distance the United States from 이스라엘 뭐뭐처럼 보였습니다. 아, 미국을요, 미국을 어디로부터 거리두기 해보려고요. From the attack, 이 공격에서 거리두기 해보려고 by saying 다음과 같이 말함으로써 it was a wholly independent Israeli operation. 이 총리가 강조했죠. 네타냐후가 이번 작전은요 완전히 entirely, totally 완전히 독립적인 이스라엘의 작전이라고 했어요.
미국의 입김이 전혀 안 들어간 거다. 그러니까 미국한테 테러하지 말아라고 네타냐후가 태도를 분명히 했죠. 입장을 분명히 정리했습니다. Thousands of American soldiers are stationed in Al Udeid Air Base in Qatar. 수천 명의 미군들이 지금 주둔해 있습니다. 카타르의 알 우데이드 공군기지에 주둔해 있어요. 수천 명이. And the country agreed to host an office for Hamas. 그리고 한편으로도 이 카타르는요, 이 하마스를 위한 사무실, 사무실을 맞이해 주겠다고 어, 합의했습니다. 사무실 개최해라, 사무실 열어라 이거죠. 하마스의 사무실을 열도록 어, 합의를 해준 겁니다. 카타르가요. At the request of the United States, 미국의 요청에 의해서요. 미국의 요청에 의해서 Qatar officials have said in the past. 카타르의 그 관리들이 과거에 그렇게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하마스의 하마스의 이 military unit은, 군사적인 조직은요. 조직은 가자에 있습니다. 그러나 하마스라는 이 조직의 정치적, political and diplomatic, 외교적인 조직은 아예 도하, 카타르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직을 양분화해 놨어요. 군사적인 조직, 그다음에 정치 및 외교 조직을 별도로 하마스, 카타르에 유지해 온 거예요. 그거 다 아는 사실이었죠. 근데 그거를 공격을 해버리네요. Israel initiated it. 이스라엘이 이것을 시작했고, Israel conducted and Israel takes full responsibility. 이스라엘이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수행을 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은 전적인 책임을 진다. Netanyahu's office said in a statement. 네타냐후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The building hit by the airstrike had been identified by Israel as 아, 이 공습에 의해서 그 공격을 당한 그 빌딩은 이스라엘 측에서 신원이 밝혀졌는데 그 건물에 건물의 그 신원이 밝혀졌는데 as a site, 현장으로, where 이 현장에서 Hamas leadership often meets, 하마스 지도자들이 자주 미팅을 합니다. According to two Israel officials, 두 명의 이스라엘 관리 말에 따르면 with knowledge, 이, 이 사람들이 지식을 갖고 있는, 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of the matter, 이 본건에 대해서 알고 있는 두 사람의 관리에 따르면, 이스라엘 관리에 따르면 who spoke on the condition of anonymity, 이 두 사람이 익명을 조건으로 발언했죠. Sensitive matters, 민감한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The site, they said, 이 이스라엘 관리들 말에 따르면 이 장소는요, 이 도하에 있는 이 장소는 had been codenamed Judgment Day, 심판일, 말하자면 최후의 심판일이라고 코드가 그렇게 그 code name 되어 있다는 겁니다. Smoke rising after several blasts were heard. 어, 이 대여섯 번의 blast 폭발이 폭발이 들려진 뒤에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In Doha, 카타르에서 on Tuesday, 화요일 날.
아, Qatar was thought to be neutral ground. 카타르는요, 중립 지역으로 중립 지역으로 생각이 됐었어요. 그렇게 여겨졌습니다. In part because, 부분적으로 뭐 때문이냐? It maintains contact with the Israel government. 이스라엘 정부와 계속 접촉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Senior Israeli government officials have traveled to the Emirate. 그 고위 이스라엘 정부 관리들이 그동안에 계속해서 여행을 했습니다. To the Emirate, 이 토후국, 카타르의 토후국에 many times, 여러 번, to talk to Qatari leader, 카타르 지도자들과 이야기하기 위해서 about 무엇에 관해서 securing the release of hostages in Gaza, 가자의 인질들 석방을 확보하는 데 대한 확보하는 데 대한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요. The whole structure we've been dealing with since the October seventh attacks, 시월 칠 일 공격 이래로 공격 이래로 우리가 다뤄온 그 전체 구조가요. 전체 뭐 조직이란 말이죠. 전체 조직이 the whole diplomatic structure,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카타르 도하에는 하마스의 정치 및 외교적 그 조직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전체 외교적 조직이 has just collapsed. 금방 몰락한 거다. 금방 완전히 무너져 버린 겁니다. 이제는요. 가이스 알 오마리가 말했는데 a senior fellow, 선임 연구원 at the Washington Institute for Near East Policies, 예, 예, 그 근동, 예, 옛날에 근동이라는 용어를 썼죠. 근동 정책 워싱턴 연구소인데 Research Institution 연구소입니다. The willingness to attack Qatar's capital, 카타르의 수도 도하를 공격할 의향이 있는 거, could also undermine, 또한 무엇을 파괴해 버릴 수도 있냐면요. Israel's long-standing effort, 이스라엘의 오랫동안 지속되어 온 노력을 파괴해 버릴 수도 있습니다. To build ties with Gulf Arab nations, 이 걸프 쪽 아랍 국가들과의 관계를 구축해 보려는 그 걸프 아랍 국가들, 예, 이 걸프 아랍 국가들을 예, 이 국가들을 이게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이 국가들을 이스라엘은 무엇으로 여기느냐 하면 as potential allies against Iran, 이란에 대항하는 잠재적인 동맹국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잠재적인 동맹국. 그러니까 Gulf Arab Nations라면 이 Gulf가요, the Persian Gulf지요. 단 아랍 사람들한테 그 바다가 the Persian Gulf다 그러면 뿔따구 내죠. 왜냐하면 Persian이 이란, 이란이니까. 그 바다가 어떻게 이란 거니? 아니죠. 동해가 일본해니? 골 빠진 인간아. 그렇게 욕하겠죠. 거기를 왜 일본해라고 그래? 동해라고 그래야지. 그래서 아랍 사람들은 the, the Arabian Gulf 아니면 그냥 the Gulf 하든가요. 그래서 그 바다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Gulf Arab Nations는 이제 맨 위에 이락이 좀 걸쳐 있어요. 이락. 그 밑에 있는 쿠웨이트요.
예, 그리고 쿠웨이트 밑에가 이제 사우디가 있고 사우디아라비아가 있고 그 다음에 사우디 에, 저, 그 에, 쪽에 이제 바레인이라는 섬나라가, 조그만 섬나라도 있고요. 바레인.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카타르, 유에이이, 오만 이런 게 있는데 이 나라들이 전부 다 Gulf Arab Nations입니다. That diplomatic undertaking had already been strained. 그런 외교적인 노력입니다. 노력. 업무 수행이니까 그런 이 도하에 도하에 본부를 둔 하마스의 외교적인 업무 수행이 항상 그 스트레스를 받아왔는데 원활치 못한 겁니다. By Israel's bombardment and invasion of Gaza. 이스라엘의 가자 지구에 대한 포격과 침략에 의해서 계속해서 이 외교적인 노력이 그 스트레스를 받아온 겁니다. 그런데 diplomatic undertaking이 누구에 의한 거냐 하면 여기서는 undertaking by 하마스가 아니고 카타르라고 봐야 되겠네요. 예. 음, 예, 이 undertaking을 정확하게 보면 여기 지금 위에서요. 카타르의 예, 이런 예, 카타르를 공격하는 것이 이스라엘 long-standing effort, 이스라엘 오랫동안의 노력. 아, 그래서 예, 이 undertake, diplomatic undertaking은 외교적, 아, 이것은 이스라엘로 봐야 되겠네요. 바로 위에서 나온 거. 예. 이스라엘의 외교적인 노력이 예, 무엇에 의해서? 이스라엘의 이런 공습에 의해서. Yeah, this reinforces the growing sense in the region. 예, 이번 이 사태가요, 강화시켜준다는 거죠. 이 중동 지역에서 점점 커지는 그런 느낌, 그런 인식을 강화시켜주는데 Israel is becoming a destabilizing actor. 음, 이스라엘이 지금 되어져 가고 있어요. 계속해서. 이것은 거의 사실입니다. 가고 있죠. 이거요. 불안정하게 하는 그런 국가. 중동을 불안정하게 하는 그런 주범이라는 말입니다. 좀 나쁜 식으로 말하면 주범이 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안정을 깨뜨리는 actor다 이거죠. The strike made Qatar and other Gulf countries by proxy. 이 공격은요, 카타르를 무엇으로 만들었냐, 그리고 다른 걸프 국가들을 by proxy. By proxy라는 말은 by proxy는 대리인 또는 뭐 꼭두각시라는 말인데 꼭두각시에 의해서 다른 걸프 국가들을 예, 카타르와 다른 걸프 국가들을 appear 뭐처럼 보이게 만들어 버렸냐면 vulnerable to external attack, 외부 공격에 취약한 취약한 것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The strike made Qatar 카타르 어, sorry, 이 공격은 카타르와 그 다음에 다른 Gulf countries by proxy. By proxy가 뭐지요? By proxy가 이 공격이 카타르와 그 다음에 다른 걸프 국가들을 by proxy, 아, 그래요. By proxy는 그냥 대리인에 의하여 이렇게 봤는데 그래가지고 해석이 잘 안 되네요.
음, 그래서 우선 by proxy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우선 구글에서요. By proxy. By proxy 하면 뭐 별다른 뜻이 없을 것 같은데 그냥 대리인에 의하여. 어, by proxy. 에, 그냥 이걸 여기다 한번 물어볼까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알아들을 수 있을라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by proxy가 뭐냐라고만 물어보면 I means through someone or something else acting on behalf of another. 어, 대리인을 통해서, 대리인을 통해서라는 말인데 예, 직접 하지 않고 어, 그래서 그런 뜻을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다시 한번 어, 다른 어, 카타르와 그 다음에 다른 그 by proxy 대리인을 통해서 appear vulnerable 에, 뭐 그런 것 같아요. 다른 아랍 다른 국가들 그러면 예, 레바논을 들어볼까요? 레바논. 레바논의 예를 들면요. 이스라엘 레바논을 공격을 하는데 레바논 국가를 공격하는 건 아니죠. 분명히 레바논 영토 안에를 공격하는 겁니다. 왜? 레바논 안에를 음, 예, 그런데 에, 레바논에 있는 헤즈볼라를 공격함으로 해서 그렇게 되는 건데 그런 식으로 어, 지금 이 Gulf country는 아니지만요. 레바논이 그래서 카타르하고 다른 걸프 국가들도 그 대리인을 통해서 어, 약한 듯이 보이게 한다. 뭐 잘 모르겠네요, 이거요. 예, 통과하고요. Despite the fact that 다음 같은 사실에도 불구하고 uh, the Emirate, 이 카타르 이 토후국이 has invested billions of dollars in American defense equipment. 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미국의 그 어, 방산 장비요. 미국제 그 장비에다가 and hosts a major U S military presence. 그리고 아주 대규모의 미국 미군의 주둔을 주둔을 지금 호스트하고 있지만, 맞이하고 있지만, 미군이 많이 주, 주둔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불구하고 하여튼 외부 공격에 취약한 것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The Al Udeid Air Base in Qatar was attacked by Iran in June. 지난 유월에 이 공군기지가 공격을 받았네요. 이란의 공격. Though the strike was largely thwarted, 무산되다요. 대부분 무산되었지만 by American Defense System, 미국의 방, 방위 시스템에 의해서. Troubled time for, for the Gulf. 그래서 이 걸프 지역에 대해서 아주 지금 어려운 시기입니다. But the biggest loser is the U S. 그러나 가장 큰 패배자는 미국이다 라고 베이더 알 사이프가 말했다. Assistant Professor of History at Kuwait University. 교수가 그렇게 말을 했어요. Despite being Israel's most important foreign ally and military supplier, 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가장 중요한 외국의 이거 우방이죠. 우방이면서 군사 군 군사 군사 그런 뭐 이런 용품이나 군사 장비의 공급업자요.
에, 가장 중요한 에, 그 외국의 우방이면서 에, 이게 군사 군사 장비 공급업자임에도 불구하고 the United States appears to be either unwilling, 에, 미국이 뭐처럼 보이냐면 either unwilling, 에, 의향이 없거나 아니면 unable, 능력이 없거나 둘 중 어느 한쪽으로 보인다는 거죠. To rein in Israel's offense, offensives. Rein in. Rein in이 통제하다죠. 고삐를 발짝 바짝 안으로 잡아다니는 거니까 컨트롤이라는 말입니다. 이거요. 에, 통제할 의향이 없거나 아니면 능력이 없어 보여요. 미국이 이스라엘 공격, 공격을 across 중동 지역 전역에 대한 이스라엘이 지금 마음대로 막 공격하고 있어요. And that's undermining. 그리고 이러한 점은요. undermining 근본, 근본을 송두리째 그 파괴하고 있는데 its credibility, 미국의 이 신뢰성을 as a security guarantor in the Gulf, 이 걸프 지역에서의 예, 안보 보증인으로서의 안보 보증 국가로서의 미국의 신뢰성을 파괴, 근본, 근본으로부터 파괴하고 있다. Uh, United Arab Emirates, which led a push for Arab states to establish diplomatic relations with Israel in twenty twenty, 이천이십 년에 유에이이가요, 이러한 노력을 이끌었어요. 아랍 국가들이 외교적인 관계를 수립하도록 이스라엘과 이제 그 우선은 사우디아라비아부터 사우디아라비아부터 이 중재 노력을 유에이이가 추진한 겁니다. 유에이이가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 온건한 아랍 국가들 사이에 외교관계 수립을 그 추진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 swiftly condemned the strike. 그런데 이번에 빠르게 신속하게 이번 공격을 맹비난했습니다. The Emirati Foreign Minister, 이 유에이이의 외무부 장관 셰이크 압둘라 빈 자이드가 issued a statement, 성명서를 발표했는데요. Calling Israel's strike an irresponsible escalation. 이스라엘의 공격을 무엇이라고 부르는 내용이냐 하면 무책임한 무책임한 사태의 사태의 확전이다 이거죠. That threatens regional and international security. 이 escalation은 사태 확전은 확장은 사태 확전은 사태 악화나 마찬가지죠. 사태 악화는 위협하고 있습니다. 지역적 그리고 국제적, 그러니까 뭐 거의 글로벌이나 마찬가지죠. 지역적 그리고 범세계적 안보를 위협하고 있다는 겁니다. 안토니오 구테레스, the 유엔 Secretary General, 유엔 사무총장이 condemn, 맹비난하는데 what he called a flagrant violation, 아주 flagrant, 아주 노골적인 노골적인 위반이라고 부른 거예요. Of the sovereignty, 주권, and territorial integrity, 그리고 영토의 온전성, 카타르의 영토의 온전성에 대한 아주 노골적인 위반이라고 부르는 것에 대해서 맹비난을 했습니다. All parties must work toward, toward 모든 당사자들이 어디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된다는, 협조해야 된다는 거죠. Achieving a permanent ceasefire. 영원한 항구적인 휴전을 달성하기 위해서 and, and not destroying 이, 이 휴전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성취하는 쪽으로 협력을 해야 된다 라고 말을 했다는 거죠. 예, 거기까지입니다.